안녕하세요. 저학년 진로 설계 공모전에 참가하게 된 노어노문학과 김수빈입니다. 이 숫자 삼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숫자 삼은 바로 제가 십 대 때 혼자 해외여행을 다녀온 횟수입니다. 이 세 번의 여행은 제 스스로를 돌아보고 미래를 꿈꾸게 해준 아주 소중한 경험입니다. 혼자 여행을 하며 소매치기를 당할 뻔한 적도, 길을 잃어 호텔을 네 시간 동안 찾아 헤맸던 적도 있지만 그럼에도 우선 낯선 세계로 나아가는 도전정신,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보다 편하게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며 창조를, 마지막으로 여행 전 부모님과 예산, 기간 등에 대해 논의하며 상대와의 협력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여행 경험을 통해 얻은 외국에 대한 관심으로 러시아어를 배우면서 나라와 나라 간의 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것은 무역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반도의 통일 가능성으로 러시아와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지는 현재 상황에서 한러 교역량이 가장 많은 부산항이 막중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시베리아 극동지역의 자원개발, 항만 관광 클러스터 구축에 한국이 큰 기여를 할 수 있다는 바를 알게 된 후 제가 그 일원이 되어 러시아와의 교역을 통해 국가 위상에 보탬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며 부산항만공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부산항만공사 글로벌 사업단의 해외사업실 부사를 희망합니다. 그중 외국어 능통자 전역의 사무, 사무직은 해외 항만 자료 조사 분석, 국제 세미나 기획 운영, 항만 관련 국제기구 협업 및 국제협력사업 기획 추진 등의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역량에는 해외 사업 수행을 위한 외국어 활용 능력, 계약에 필요한 협상 능력과 관련 부서와의 협력적 태도 등이 있는데요. 저는 우선 교내 동아리 아이섹을 통해 인도네시아, 미얀마 등 다양한 나라의 대학생들과 실시간으로 면접해보며 어떻게 외국 사람과 소통을 해야 하는지, 어떤 설득 방식을 써야 저희 측의 요구를 잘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볼 수 있었습니다. 외국어 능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앞으로 더욱 키워나가며 더불어 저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에 대해 공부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항만 분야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먼저 부산항에서는 스마트 항만을 목표로 지능형 무인 자동차 스마트 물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데이터를 활용한 부산항 내의 물량 예측을 통해 운송비를 절감합니다. 이처럼 부산항에서는 현대과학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며 보다 혁신적인 항만으로 나아가는데요. 저는 비록 이공계열은 아니지만 교양 수업과 관련 서적을 통해 그러한 신사업 추진을 이끌어가기 위한 이론적 바탕을 쌓을 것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글로벌 허브 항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부산항은 국가와 국민 모두의 기대에 부응하는 유능한 인재를 원합니다.
이처럼 저는 부산항이 동북아의 해운 물류 중심 기지로서 입지를 다지는데 꼭 필요한 인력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부산항만공사에 더욱 적합한 인재가 되기 위하여 대학교 사 년 동안 이루어나갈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먼저 이 학년 때부터는 무역학과 복수전공 과정을 이수하고 싶기에 일 학년 때에는 학점 관리에 충실할 것입니다. 그리고 회사에 들어가 문서 작업을 할 때 도움이 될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자격증 시험을 현재 필기는 통과하였고 오는 겨울 방학 때에는 실기를 취득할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다양한 해외 경험을 쌓고 싶기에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 일본으로 떠나기 위해 단기 파견 준비를 할 것입니다. 이 단기 파견 준비를 위해 일본어 어학 자격증 시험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에는 본격적으로 복수 전공을 통해 무역학을 배우고 싶습니다. 무역학은 항만공사의 업무, 필요 지식과 관련성이 크고 실제 입사 시험에도 출제됩니다. 특히 해운물류론이라는 과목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어 자격증인 토르플 일 급을 취득하고 또한 이외에도 무역영어, 물류관리사 자격증 공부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 학년은 러시아어와 무역학 공부를 하며 항만공사에 필요한 이론적 지식을 습득할 것입니다. 삼 학년 일 학기에는 러시아 카잔 연방대학교로 교환학생을 한 학기 동안 다녀올 것입니다. 육 개월간의 현지 생활을 통해 회화 능력은 물론 앞으로 러시아인을 업무 상황에서 마주쳤을 때 그들이 가진 사고방식을 어떻게 제 업무 상황에 적용해야 할지 직접 몸으로 체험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학기부터 본격적인 취업 준비에 들어갑니다. 한 단계 더 높은 토르플 이 급 취득을 목표로 러시아어 공부에 주력하고 더불어 졸업 요건이자 항만공사의 지원 조건인 토익 시험 칠백오십 점 이득을 취득할 것입니다. 본격적인 취업이 시작되기 전인 삼 학년에 부산항만공사에 필요한 준비를 모두 해놓을 것입니다. 마지막 겨울방학 때에는 체험형 청년 인턴에 지원하고 활동하고 싶습니다. 삼 개월 동안 부산항만공사의 업무를 조금이나마 미리 해보는 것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졸업 요건을 충족했는지 다시 한번 잘 살펴보고 주전공과 복수, 복수전공의 학사학위를 모두 취득합니다. 그 후 면접 스터디에 들어가고 러시아어와 무역학 공부에 박차를 가하며 실제 평가에 대비합니다. 이처럼 저의 대학생활은 부산항만공사라는 제 꿈을 바라보고 힘차게 달려가는 경주입니다. 아직 일 학년인 저는 모두가 취업을 위해 쌓는 스펙을 무작정 따라하기보다 더욱 다양한 경험을 통해 저만의 특별한 강점을 지니고 싶습니다.
무역은 단지 회사와 회사 간의 경제적 목적을 위한 거래 수단을 넘어 현재에는 나라와 나라 간의 관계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위상에 걸리기도 한 이런 중요한 문제를 다룰 인재는 외국어 능통, 외국어가 능통함은 물론 무역 관련 지식이 풍부해야 하지만 저는 그러한 이론적 지식에만 그치기보다는 다년간의 대학생활 동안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어떻게 사람들과 진정을 소통, 진정한 소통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힘을 합쳐 나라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는지 고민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대체 불가능한 인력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지금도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제 발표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산항만공사를 꿈꾸는 노어노문학과 김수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